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 상황은요, 우리가 지난주부터 차트적으로는 큰 변동이 없습니다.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상황이고, 나쁘게 바라보면은 답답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감정 느끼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지금 자리 답답하다고 해서 그게 팔아야 될 이유가 됩니까? 그게 된다고 하시면은, 난 지금 이 자리에서 빨리 팔고 나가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오늘 재방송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당장의 두산로보틱스 주가 상황부터 설명드릴 거고, 앞으로 전망까지 지금 자리가 그래서 올라갈 자리인지 따져볼 거고요. 올라가게 된다면 얼마까지 올라갈 건지 영상에서 확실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장 분위기 어떻습니까? 두산로보틱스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기업들이 다 제자리 걸음합니다. 오늘은 뭐야? 반도체도 안 가, 바이오도 안 가, 2차전지도 안 가. 누구만 움직입니까? 테마주만 움직여. 뭐 원전 테마주, 초전도체 테마주, 이런 거 뭡니까? 전형적으로 쉬어가는 날. 두산 로보틱스는 사실 뭐 그전부터도 계속 제자리 걸음하고 있었죠. 자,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 아니 요거 8월 9월 달에도 계속 말씀드린 내용인데, 우리가 지금 이 자리 왜 못 올라갑니까? 아니 애초에 10만원도 넘어갔던 애가 왜 6만원까지 떨어졌어? 여러분들 우리가 사실 지금 악재가 나온 게 아니거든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이거 떨어진 게 합병 때문에 떨어진 거잖아. 여러분들 근데 그거 아십니까? 우리 합병 얘기 나오기 전에도 주가는 얼마나 받았어? 74,000원은 받았어요. 여러분들 이거 합병한다고 발표 언제 나왔는데? 7월에 나왔잖아. 근데 여러분들 그래서 합병이 지금 취소가 됐습니까? 취소 안 됐어. 정확히는 중간에요. 민주당 두산 밥캣 방지법 추진하는 민주당 애들이나 금융감독원이 너네 정정 합병 내용 바꿔라 라고 해가지고 내용을 바꾼 거지, 이게 취소가 된 게 아닙니다. 진짜로 취소가 될지 안 될지는 언제 정해? 다음번에 개최될 임시주주총회 이 자리에서 정하는 거야. 자, 지난주부로 명부 확정됐습니다. 그 이제 뭐 나와야 됩니까? 이제 일정 나올 거고, 제가 11월 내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지금 두산그룹 입장에서 이거 올해 안에 끝내야 돼. 왜? 끝내야지 두산그룹이 삽니다. 이거 내년까지 질질 끄면은 다 죽는 거야. 로보틱스만 죽는 게 아니라 두산 모기업도 같이 쓰러져요. 빨리 끝내야 돼 이거. 자, 이 주총에서 뭘 정해? 에너빌리티와 분할 합병. 무슨 분할? 에너빌리티를 먹겠다는 게 아니라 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두산 밥캣 지분을 가져와서 밥캣을 우리 로보틱스 자회사로 만들겠다, 그 얘기야. 원래는 100% 흡수합병 하려고 했더니만은 민주당이 아이고 뭐 너네들 뭐 나쁜 기업이다, 마녀사냥 물어뜯고 금융감독원이 물어뜯고 이러니까 부분 합병으로 바꾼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할지 안 할지를 언제 정해? 이 주총장 가서 정하는 거야.
여기서 승인 오케이가 나오면 그때부터 뭐가 나와? 그때부터 어떻게 할 건지를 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야? 취소가 된 거야? 아니야. 아직 논의도 안 했어. 아직 결정 안 했어. 네, 아직 결정 안 난 겁니다. 취소가 된 게 아니야. 자, 그럼 여러분들 그 이상하지 않습니까? 합병이 취소된 것도 아니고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주가 왜 못 올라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그 불안감, 그게 뭐야? 될지 안 될지 아무도 모르죠. 주총장 가서 표결을 해봐야 아는 거야. 자, 그게 뭐야? 불확실성. 여러분들 주식 투자 오래 하신 분들은 기억나실 겁니다. 워렌 버핏도 얘기하잖아. 악재보다 무서운 게 뭐야? 악재보다 무서운 게 불확실성이야. 차라리 여러분들 악재가 나오는 게 나아요. 왜? 만약에 여러분들 그냥 두산로보틱스 합병 취소하겠다, 백지화 시키겠다, 그럼 주가 어떻게 됐겠어요? 떨어졌다가 다시 74,000원까지는 올라왔을 거야. 왜? 우리 합병 얘기 나오기 전에도 74,000원을 받았는데? 7월달에 합병 얘기 나왔죠? 합병 얘기 공시 나오기 전에도 아무것도 없고 주가 떨어졌을 때도 74,000원이 바닥이었어요. 그 말은 뭐야? 합병 없이도 우리 두산 로보틱스의 기본 가치 기준선 74,000원이었다는 거야. 근데 지금 그 기준선마저도 깼잖아. 왜? 악재보다도 더 무서운 게 불확실성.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 어떻게 될지 모르면은 들고 있는 사람들은 팔고 싶고 불안하거든요. 그리고 신규 매수 입장에서 어때? 지금 두산로보틱스 신규 매수 하라 그러면은 못 사. 왜? 무섭거든. 아니 합병 취소되면 어떡할 거야? 그건 주가 떨어질 건데. 그게 무서워서 못 산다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악재가 나아요. 악재보다 더 무서운 게 불확실성이야. 그래서 이 합병 이슈가 빨리 끝나야 되는데 다행히도 여러분들 지금 오늘 주가 어떻습니까? 누가 올라가? 두산 에너빌리티가 올라가고 있어. 자, 여러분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에서 바로 이 딱 억하심정 올라오는 게 있을 거야. 야, 두산 로보틱스는 지금 꼼짝도 안 하고 있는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올라가는 게 배 아픈 일이지 뭐가 좋은 일이냐 라고 하시는 분들, 저거 합병하려면 뭐 줘야 됩니까? 매수 청구권을 줘야 돼요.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지난번에 처음 합병 원안이 나왔을 때 매수 청구권 가격 얼마였는데? 두산 에너빌리티 20,890원이 매수 청구 가격이었습니다. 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정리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지금 합병을 만약에 반대를 한다 그러면 누가 반대하겠어? 에너빌리티 주주들이 반대를 하는 거야. 왜? 우리 두산 로보틱스는요, 밥캣이랑 합병하잖아. 무조건 이득이야. 무조건 이득이야. 그래서 민주당 애들이 떠드는 게 뭐야? 너네 로보틱스한테만 너무 특혜를 주는 거 아니냐. 그죠? 왜? 밥캣을요 그냥 자회사로 만들어도 지분 중간 뭐 30%만 떼어도 우리한테 이득이거든. 우리 두산 로보틱스의 유일한 아킬레스건이 뭡니까? 우리가 뭐 기술이 없어?
뭐가 없어? 매출이 없잖아. 당장의 매출 실적이 뭐 적자다. 이게 지금 아킬레스건이잖아. 시가총액에 비해서 너네 실적이 안 나온다. 그런데 여러분들 밥캣을 우리 자회사로 만들면 밥캣 실적이 잡혀요. 연결 실적으로 잡힌다고. 그러면 우리의 유일한 아킬레스건 단점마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근데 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반대가 되는 거죠. 그러니 만약에 합병을 반대한다 그러면 우리 로보틱스 주주들이 반대를 하겠어요? 에너빌리티 주주가 반대를 하겠어요? 에너빌리티 주주가 반대를 하는 거야. 자, 근데 에너빌리티 주주가 반대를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가가지고 당신네들 반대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겠다? 매수 청구권 주겠다. 그래서 두산그룹에서 너네 합병하기 싫으세요? 그러면은 우리 두산그룹이 주가를 얼마? 20,890원에 당신네들 주식 다 매수를 해줄게. 이게 그 기준 가격이야. 자, 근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오늘 올라가서 21,000원 넘었죠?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부터 계산기 두드리는 시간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물론 이번에 합병 내용이 바뀌었기 때문에 매수 청구권 가격도 바뀔 건데 그래도 2만원 내외로 형성이 될 거라고 나는 봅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매수 청구 가격이 2만원이야. 근데 지금 주가가 25,000원까지 올라와 있네. 그러면 이 상황에서 누가 매수 청구를 하겠습니까? 그 무슨 말이냐? 매수 청구권 하면은 내 주가를 2만원에 파는 거야. 지금 당장 시장에 던져도 25,000원인데 2만원에 누가 팔겠어? 그 말은 저 뭐야? 매수 청구권 가격보다 에너빌리티 주가가 올라가 있으면, 지금 에너빌리티 주가를 올려놓으면은요, 아무도 뭐야? 합병에 반대를 안 한다는 얘기야. 왜? 합병에 반대하고 싶어요? 그러면 매수 청구권 해가지고 내 주식 팔아 넘겨야 돼. 이거 동의 안 하면은 암묵적으로 합병에 동의하는 셈이 되는 거거든요. 가만히 있으면은 다 찬성으로 간주하는 거야. 그러니 지금 에너빌리티 주가를 올려놔야 돼. 그래야지 이 합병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입장에서 여러분들 이 돌아가는 상황, 두산그룹과 지금 작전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의도를 명확히 간파하십시오. 왜 두산 에너빌리티만 올려주고 같이 가도 되잖아. 우리 오늘 한 3% 정도는 올려줄 수 있었잖아. 왜 안 올려줄까? 에너빌리티 먼저 올려놓고 합병 끝나고 나서 두산 로보틱스 올릴 생각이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급하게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작전 세력 두산 그룹 입장에서는요, 올해 안에만 결판 나면 돼. 아직 여러분들 올해 2달 넘게 남았어요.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급할 게 없단 얘기야. 에너빌리티 주가 먼저 올려놓고 거기 주주들 합병 반대 못하게 애매하게 돈으로 묶어놓고요. 왜? 합병 반대해가지고 매수 청구권 받으면 손실 나게끔 만드는 거야. 그러면 합병 반대를 못하니까 손실 보면서까지 합병 반대를 하겠다 그런 사람은 소수잖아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주총장에서 통과만 시키면 어떻게 돼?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그 다음에 두산 로보틱스가 가는 겁니다. 이게 다 계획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명확히 보십시오. 지금 두산 로보틱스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세력이고 뭐 작전이고 그런 거 다 떠나서 우리 역사를 보세요. 74,000원 아래에서 들고 있으면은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무조건 주가는 무조건 74,000원 위로 올라옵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뭐 한두 번 가지고 그러나? 작년 10월 달에 나랑 같이 매매하신 분들 1월에도 3월에도 4월에도 6월에도 한두 번이냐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 반복되는 역사입니다. 74,000원 아래에서 두산로보틱스 들고 계시면은요, 무조건 수익 보는 자리야. 왜? 말도 안 되는 저평가 구간이거든. 74,000원 아래로 내려오면은 누가 잡아다가 머리채 잡고 끌어올립니까? 세력들이요. 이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다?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한 흔적이다. 여러분들 지금 자리 내가 이제 와가지고 주가 다 떨어지고 나서 떠드는 사람이면은 와닿지 않겠죠. 그래서 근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식 방앗간이가 개차반이라서 뭐 아무것도 모르고 떠드는 놈이 아니라 나는 여러분들 6개월 전 뭔 자리 4월 달에도 이거 타점 딱 나왔잖아. 이게 뭔 자리라고? 세력이 매집했다고요. 4월 15일이면 여러분들 여기에요. 여기서 여러분들 사가지고 74,000원에서 들고 계셨으면 어떻게 됐어? 수익 받잖아. 비록 두 달 동안 횡보했죠. 우리도 지금 두 달 동안 횡보하고 있죠. 제자리 걸음하고 있잖아. 결국에 끝까지 가세요. 세력들 팔 때까지 끌고 가면 수익 보잖아. 내가 여러분들 저 똑같은 저 바닥에서도 그런 얘기 했다면 어떻습니까? 30초만 딱 들어보십시오. 세력들이 있잖아요. 이 세력들이 매집하는 곳이 싸고 팔아 제끼는 곳이 어디다? 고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똑같이 말씀드렸는데 이 자리가 왜 바닥이라고? 이 자리가 왜 바닥이다? 세력들이 여기서 매집을 들어갔기 때문에, 세력들이 수급을 받쳐줬기 때문에 거기가 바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확실히 바닥이 좀 잡힌 다음이니까 지금 월요일, 아니 지금 뭐 자, 나는 이미 저 자리가 바닥이라고 4월 달에 여러분들 저거 나올 때 여러분들 근데 이 자리 지나가서 보세요. 이게 차트만 보면 타점이 됩니까? 이 개박살 났잖아. 지금만큼 주가가 급락한 자리예요. 95,000원짜리가 69,000원까지 박살났어. 지금도 힘들지만 이때도 만만찮게 힘들었습니다. 오히려 단기적인 하락세는 이때가 더 심했습니다. 이때는 왜 떨어졌어? 보호예수 나온다고. 보호예수 200만 주 나온다 떨어졌거든요. 근데 지나고 나서 보세요. 보호예수요? 그거 나온다고 주가 못 올라가나? 돈 벌었잖아 결국에. 저랑 끝까지 가신 분들 돈 벌었잖아. 나는 그래서 오늘도 말씀드리는 거야. 똑같은 상황인데 세력들 팔고 다시 매집하는 상황인데 결국에 이거 어떻게 돼? 우리 주가를 못 올라가게 하는 합병 이슈만 해결이 되면은 다시 10만원 원위치 11만원 전고점 뚫고 올라갈 자리인데 지금 자리가 팔아야 될 자리입니까? 당장에 주가 못 간다고 제자리 걸음한다고 떨어졌다고 팔아야 됩니까?
두산 로보틱스는요, 누가 지금 주가를 주도하고 있습니까? 세력들이 샀다 팔았다 하면서 주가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겁니다. 그 기준선이 74,000원이고 74,000원 아래에서 항상 이놈들은 74,000원 아래에서 매집한다고. 또는 근처에서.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어떻게 합니까? 바닥일 때는 바닥입니다. 고점일 때는 또 난 고점이라고 말씀을 드려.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 나는 여러분들께 항상 돈 되는 정보 미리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내가 지금 다 떨어지고 나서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습니까? 7월달 나는 여러분들 4월달 바닥 잡아드렸죠. 이 자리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바닥이니까 잡으시라고. 그럼 고점 나올 때는 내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했겠습니까? 들어보시면 압니다. 저는요, 여러분들 제 방송 보시고 손실 덜 보시길 원하고 바닥에서 잡아서 수익 더 보시길 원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제 방송 다시 보러 와주시죠. 당장에 여러분들 언짢다고 하더라도 저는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지금 안 파신 분들 내일 아침에라도 정리하시고 다시 잡으시면 됩니다. 당장의 손실이요. 제가 여러분들 타점 잡아가지고 다시 다 복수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내가 솔직히 유튜브로서요, 주가 떨어지는 거 맞추는 거는 의미가 없거든. 누가 좋아하냐고. 당신들 들고 있는 주식 개박살 난다고 하면 누가 좋아하냐고. 난 그래도 어떻게? 떨어질 자리에서는 떨어진다고 말씀드려요. 7월 15일이면 여기잖아. 장대 음봉 나온 날, 개박살 난 날. 근데 이거 왜 떨어졌어? 여러분 이때까지만 해도 금융감독원 얘기 안 나왔어요. 이거 떨어지고 나서 7월 말쯤 돼야지 금융감독원에서 정정보고 내라 그런 얘기 나왔거든. 그래서 박살난 거잖아. 근데 여러분들 이날 왜 떨어졌습니까? 세력이 팔았거든요. 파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뭐야? 그 전에 매집으로 이미 6월 달에 합병 나오기 전에 정보 알고서 미리 들어온 거야. 도이치모터스 보세요. 올라가기 전에 정보 다 알고 들어오죠. 미리 들어와가지고 이미 한탕 해먹은 거라고. 세력이 팔고 나가니 당연히 거기가 고점이죠. 왜? 바닥을 누가 잡았는데? 세력이 잡았잖아. 바닥을 누가 잡았는데 세력이 잡았죠? 그러면 이놈들이 팔고 나가면 거기가 당연히 고점이 되는 거야. 그 지금 자리 뭔 자리입니까? 제가 7월달 고점 나왔을 때 뭐라고? 세력이 팔았으니까 이제 파셔야 된다고. 안 파신 분들 다음 날이라도 파시고 어디서 이 세력들 다시 주워 담을 때 타점 나올 때 나랑 같이 잡자고요. 그래서 8월달에 여기서 5만원대에서 잡으신 분들은 지금도 수익이야. 물론 많이 떨어졌죠. 수익 올라갔다가 많이 깎였지. 그래도 주가 53,000원까지 내려왔냐고요. 안 내려오잖아. 그러니까 바닥이야 여기가. 그러니까 세력들이 타점 잡은 거예요. 절대로 안 내려갈 자리거든. 애초에 지금 자리 뭔 자리? 완전히 저평가 구간입니다. 차트적으로 따져도 지금 세력들 하고 있는 거 봐도 돌아가는 상황을 봐도 지금 자리 샀으면 샀지 팔아야 될 이유 없습니다. 나는 여러분들 지금 드리는 말이 설득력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12만 원을 가냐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나는 여러분들께 항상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무작정 뭐 내일 상한가 찍습니다. 내일 올라갑니다. 몰빵하세요. 이딴 소리 합니까? 나는 어떻게 했습니까? 바닥일 때는 바닥이다. 주가가 난 떨어질 때도 안 져. 나는 주가가 떨어진다고 뭐 쫄아가지고 아이고 두산로보틱스 끝났습니다. 파세요. 내가 이랬습니까? 세력이 매집했으니까 무섭지만 사셔야 된다고. 당장에 뭐 이거 소나기 내리는 거 쫄지 마시라고. 금방 그치니까. 나는 고점일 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목 보세요. 감정에 사로잡히지 말라고. 무섭죠? 나도 무서운 거 알아. 그래도 이성대로 가셔야 된다고. 그래야 여러분들 손실 덜 볼 수 있어. 나랑 같이 수익 챙겨 가시자고. 나는 고점일 땐 고점, 바닥일 땐 바닥. 지금 자리 뭐다? 바닥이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려왔다는 거 이번에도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이거 매매하시기 어려우시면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거 타점을 아예 그냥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4342-6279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 누구 타점, 세력들 들어가고 나간 자리 아예 타점을 그냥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혼자서 하기 어렵다 하시면은 저희랑 같이 세력들 따라서 끝까지 갑시다. 제가 여러분들 이런 거 알려드린 이유가 뭡니까? 4월 달에도 6월 달에도 7월 달에도 8월 지금 이 순간까지도 지금 주가 상황 설명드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이런 거 왜 알려드립니까? 세력이 어쩌고 이런 거 왜 알려드려? 그래야 여러분들이 내 방송 보시고 손실 덜 보시고 바닥에 잡아서 수익은 더 보실 거 아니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저도 잘 됩니다. 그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내가 이거 방송 왜 찍어? 내가 진짜 돈 버는 게 목적이면 나 혼자 조용히 매매하면 되잖아. 근데 이거 왜 떠들고 있어? 동네 방네 떠들어야 내 유튜브가 잘 되죠. 나 혼자 그냥 매매하면 누가 알아줘? 동네 방네 떠들어야지. 여러분들 7월 15일이 고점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빨리 안 팔면은 당신 주가 개박살납니다. 여러분들 4월 달에는 여러분들 이거 지금 바닥에서 잡으셔야 된다. 쫄지 마시라고. 동네방네 떠들어야 내 방송 보시는 내 구독자분들, 시청자들이 돈을 벌어야 누가 잘 돼요? 내 유튜브가 잘 돼요. 나 내 유튜브 키우고 싶어서 방송하는 겁니다. 내 유튜브가 잘 되려면은 내가 돈 버는 거 의미 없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돼. 그래서 타점을 보내드려서라도 챙겨 드릴 테니까 나랑 같이 올해 하반기 겨울은 따뜻하게 보냅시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타점 받아가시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요. 나는 두산로보틱스 얘네 작전 시세 끝날 때까지 영상 계속 올려드릴 거니까 나랑 같이 끝까지 갑시다. 우리 지금 포기하기에는 일러요. 우리 갈 길이 한참 남았어. 당장에 지금 뭐 테마주들 올라가는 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다 안타 하실 거 아니면은 저기에 눈 돌릴 필요 없어. 그 시간에 두산로보틱스 바닥에서 사가지고 묻어두시면은 우리가 돈 더 벌 수 있어. 다음 차례는 두산로보틱스입니다. 이번에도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 결국에 누구 따라가자는 거야? 세력들 따라가자. 얘네들 어떤 놈들입니까? 합병 나오기 전에 6월부터, 아니 그보다 한참 전에 4월부터 미리 들어온 놈들이야. 도이치모터스 작전 어떻게 합니까? 올라갈 거 다 알고 바닥에 들어오잖아. 뭘 알고 있으니까? 호재가 나올 거를, 뉴스가 나올 거를 미리 알고서 들어옵니다. 누군가는 미리 알 수 있죠. 당연한 거야. 회사 오래 다니신 분들은 뭔 말인지 아십니다. 뉴스에 발표되는 게 전부가 아니야. 발표가 안 나는 것도 있고요. 발표 나기 전에 누군가는 알 수 있는 거야. 그 누군가 중에 한 놈이 세력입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 정보 다 알고 작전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상대해야 됩니까? 지금부터 그 얘기 드릴 겁니다. 이런 작전 세력들의 수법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이런 애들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까지 이어서 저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죠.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